예? 아이파 아주 롱리가 좀 아쉬워. 롱리야? 아, 롱리씨네. 롱리씨가 또 우리 편이네. 비상. 비상. 또 롱리인데? 아, 또 롱리야? 또 너야? 아, 롱리야. 자, 아! 까비. 아, 아까 그 노틸러스가 그립다. 아까 그 친구였으면 끌었을까?
예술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좀 내가 못했나? 아, 아쉬운데잉. 아, 그렇지. 그거다, 그거다, 그거다. 그거다. 그래요, 그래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안 좋은데. 제이스도 왔어. 아, 아니. 여기 좀 봐줘요. 우리 팀 이겨라. 제이스 노플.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잉? <laughs> 아니, 내가 잘한 게 아닌 것 같은데, 그냥, 나라 군이, 이 자기 흥에 주체를 못해가지고.
미드 안 하시나요?
아, 나 못 맞췄다. 스탑. 아, 나이스. 말파이트 nice. 아, good. 말파군 good. 뭐 좀 써봐, 스킬을. 스탑.
딸깍, 딸깍. <laughs> 이 스타프 시켜놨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예? 아이파 아주 롱리가 좀 아쉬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스타프! 아무거나, 아무거나 맞아라.
위스키 밑줄 카이님 슈퍼챗 2,000원 감사합니다. 미드 승리 시 1만 패배 2게임 추가 기억?
아, 네, 아, 이게 주말이면 거식인데 이게 평일이라, 아, 이게 제가, 아, 가면 한번, 예.
전장의 지배자.
아, 여기까지. 아니야, 더 하면 안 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아, 미드 승리 시 1만.
당했습니다.
아, 그럴까요, 그러면? <laughs> 공 있어, 공 있어, 공 있어. 공 써보셈.
전장의 지배자.
딱, 아. 에이씨, 딸깍. 아우, 질겨. 나이스. 아, 좋아, 좋아, 좋아. 오빠가 또 해줄게. 점멸 대기 중. 앞점멸 대기 중. 되나요? 오, 나이스! 예! <laughs> 아, 합이 좋구나, 너. 나랑.
파괴했습니다.
내려가야 돼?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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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스탑. 없어, 없어. 나 스킬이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스킬이 아니고 평타가 없어. 장전을 해야 되는지라. 아, 장전을. 누가 왔는데? <laughs> 야, 여기는 사지야.
학살 중
여길 왜 왔냐? 친구들 데리고 와야지, 임마. 잠깐, 잠깐, 잠깐. 스탑, 나이스. 예, 스탑 맞춘 거 보셨죠? 아, 근데 진 이게 안 좋아. 쇼츠 하려면 저기 화면에 안 나와가지고 쓸 수가 없어. Bottom carry, 원딜 캐리, 진 캐리! 아니, bottom carry 아니고 진 캐리! 말파이트 캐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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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laughs> 봤어요. 니달리만 보인다, 그죠? 롱리야? 아, 롱리씨네. 롱리씨가 또 우리 편이네. 비상. 이 친구야, 왜 바로 돌렸어? 카드 대기 중인가 본데? 평타를 왜 주지? 일부러 준 건가? 이 쓰라고 준 건가? 아, 살인다, 근데. 나이스. 왜 죽어주지? 잘해놓고. 고맙지, 나는. 나이스! 훌륭하고. 아차, 자. 으차! <laughs> 캐리해! 나이스. 자, 여기까지 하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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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되나요, 근데? 님이 더 느린데요? 얘 신속의 신발이야, 니마. 안 돼, 안 돼. 그래! 아, 턴 너무 버려진다. 롱리야, 턴 너무 버려진다. 예? 아, 조졌다. 신발부터, 이래서 신발부터 가야 돼, 그죠? 느리니까 답답하노. 집에 갔다 와라. 집에 갔다 오라 했잖아, 임마. 아, 플래시가 몇 개가 빠져. 아오, 진짜. 잉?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한타를 진다고 님들아? 내가 2명 잡아줬는데? 아니, 롱리야. 5kill인데 세지 임마. 아니, 나랑 라인전 하다가 원래 다른 친구 만나, 아, 원래 힘들어. 한 판에도 이건 자주 <laughs> 하면 안 되겠지. 전판에도 이 지랄 하다가 계속 죽더니, 아, 한 턴만 버텨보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혹시 니달리랑 너 듀오냐? 전판에도 이놈이었던 것 같은데. 한번 볼까요? 아니, 봐. 똑같은 애들이잖아. 서폿이랑 그 정글이랑. 어떻게 둘이 같이 잡힐 수가 있어. 듀오 아닌데. 되나요? 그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뭔 플래시가 이래 많냐. 플래시가 몇 개요. 아오, 씨. 쟤 궁 있는 거지. 아까 궁 없었지. 예? 으차, 이게 안 죽어. 아, 아쉽다. 쓰레쉬 그랩일 때 한 번에 터트려야 폭사시켜야 돼. 에코 저놈을. 밑으로 다 왔다. 와야 돼. 산태군 와야 돼. 먼저 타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궁 들어간 거야. 아, 먼저 타야 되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글로 가면 바로 나가는데. 킬간율이 11개야 나 혼자 미드가. 뭐가 이상함. 아, 저기 안 죽어? 나이스. 아, 아니 나 기절 끝에 걸렸네. 아, 이건 좀 못했다. 아니, 아, 정리가 한 건 못해주면 한타 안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안 될 것 같아. 팔 길이가 너무 짧다. 그니까. 아, 씨. 이래 돼. 하, 아니, 딜러가 없네. 골카를 내가 맞아도 딜러가 없고, 골카를 스몰더가 맞아도 딜러가 없어. 오케이, 궁 뺐다. 아, 야, 롱리. 아, 쟤 전판부터 그랩 존나 아쉽네, 그냥. 아우, 롱리야, 좀만 집중해보자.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이 가능성이 보여서 그래. 나 스몰더한테 지금 계속 몰아주는 게 맞네. 이불로 제가 안 먹고 있거든. 제 힘 셀 때, 이득 보라고. 아, 거기 있을 때가 아니야. 제발. 빨리 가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골드 다 몰아줬는데. 아, 골드 다 몰아줬는데, 스몰더야. 178은 존나 너무한 거 아니야? 골드고 경험치고 다 몰아줬는데. 코르키는 이제 힘을 다했다, 얘들아. 어우, 똥몰로 진짜. 스택은 많이 먹었을 거임. 진짜 많이 몰아줬어. 나 사이드도 안 먹고. 303이잖아. 예?
제압되었습니다.
아, 쓰레쉬 1000원 좆됐다. 아니, 그니까 내가 전판에 저 질긴 인연 풀어냈는데 왜 이번 판도 저 서폿을 또 잡아주는 거야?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여기 어썸 서프 이 사람 잡아주면 좀 더 나냐? 아, 아쉽다. 게임 다 온 것 같았는데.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쓰레쉬 한번 막아봐.
탑이
아, 이건 두 판 더 해야 돼? <laughs> 네, 뭐 약속은 약속이니까 반 더 하고 가겠습니다.
게임 중 소환사 한 명
아, 롱리야, 진짜. 아, 근데 이거 우리가 게임 확 가지고 올 수 있을 정도의 순간들이 있었는데, 아니, 롱리가 너무 아쉬웠어. 기회가 몇 번 있었단 말이야. 비상, 또 롱리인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
아, 또 롱리야? 또 너야? 아, 롱리야! 내가 그립더지. 미드 가니까 아쉽지, 원딜이. <laughs> 아, 롱리야. 왜 여기 안 가고 여기 왔냐? <laughs> 잘해보자. 이미 한 집 살림했어. 이제 잘해야 돼. 롱리야, 나 그리웠지? 이렇게 잘하는 원딜 보고 싶었지? 그냥 라인전 주도권 잡아주는 그냥 이런 원딜. 라인전 그냥 이겨있는 원딜.
특설의 공연을 할 뿐이지.
아, 근데 롱리야, 앨리스인데 좀 공격적으로 해야 되지 않아? 내가 니보다 딜교환 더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죽여주는
아, 아쉬운데. 롱리야, 이렇게 되기 전에 그냥 니가 먼저 좀 안무빙 치면 안 돼? 아, 됐다.
녹서스 침공에도 정신을 못 차렸니? 우린 좀 열심히 작전 활동을 해야 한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좀 너무 아쉽네. 그러니까 더블 맞췄으면 잡았는데 그냥 서로 그냥 스킬 실력 싸움이었어. 제가 못 맞추고 제가 맞춘 거죠. 인정할 거 인정해. 아니, 롱리야, 아니 아까 그 뭐 노틸러스라도 하지. 앨리스는 좀 아닌데, 그건 잘해야 되는 친구인데 그 챔피언 이게. 아, 롱리 군!
황홀함이란.
예? 야, 이거 어디 갔냐 이거? 이 어디 갔어?
이상한 충동이
난 간 거 같아. 아, 리신 노플, 리신 노플. 리신 플 빠졌다. 근데 다 또 이 주도권 없냐? 이 킬관율 또 100%야 나? 우리 롱리가 잘 못하는 거 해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제 해제시켜드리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긴 잡았다.
죽음을 불가피하다고 해서 끔찍한 일이 없잖아.
아, 애들아, 왜 이렇게 못해? <laughs> 왜 이리 못하냐? 으이! 아니, 아까 전에 첫 판은 제가 하드 캐리해서 이겨줬어요. 이제 이 롱리가 똥 싼 거 제가 막 더블 킬 챙겨 먹고. 롱리도 같은 생각 할 수 있다는 거 아니야. 롱리는 첫 판에 내 찐득한 버스에 지금 잔뜩 절여져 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 생각할 수가 없어, 사람이면.
뒤에, 뒤에!
그래, 총 역설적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애들 맵 레전드긴 하다. <laughs> 핑도 찍었는데.
이런 상황에서 예술을 하는 게 쉽지 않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시야 레전드. 아니, 롱리야, 니 여기 있는 거 내가 보고 여기서 시비 걸었는데, 이놈아. 아우, 쉬운 거 좀 하자, 쉬운 거! 날깝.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야야야야야야야.
적을
아, 빨려가지고. 다행이다.
quadra kill.
quadra kill인데?
제압되었습니다.
우리끼리는 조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용서해야지.
아, 노플, 노플. No heal. 안 될 것 같은데? 요네가 괴물이긴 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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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스탑, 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안다, 안다. 상대 안 못하는데? 우리 롱리는 진짜 힘들어하고 있어.
날 보면 무슨 생각들을 할지 궁금하단 말이야.
우리 말파이트도 힘들어하는 중이야. 일단 스탑 시켜놨고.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빼자, 빼자, 빼자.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알겠어, 알겠어. 와드 한번 해볼래?
이제 퇴장시켜드리지.
일단 턴 뺐다. 집 찍어야겠는데 그냥. 내가 이 위험하고 어려운 자리 계속 해주고 있는데 여기 한타가 불리하지.
전장을 추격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진짜 정글 너무하다. 그래서 12시요? 야, 뭔 딜이고 이거. 12시야 하고 화면을 봤는데 눈앞에 미포가 있어가지고 바로 죽었음. 야, 뭐냐, 뭔 딜이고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포만 자르면 한타가 되나 이게? 그것도 아닌 것 같은데. 알파 노구, 알파 궁 0인공 했음. 레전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알파 0인궁 10 레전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노플. 간 거 같은데 이 판은? 나는 영향이 없어 이거. 와드 하나 잘 못 지워. 와, 뭔 딜이고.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두 방 맞았는데 나 죽을 뻔했어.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뭐야?
아군이
안 될 것 같아요. 쟤만 센 게 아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억제기가
다들 말파한테 썽이 잔뜩 났는데?
마무리.
아, 120점. 야다. 롱리 만나가지고 두 판 연속 졌노. 롱리랑 나랑 합이 안 좋다, 합이. 롱리는 다른 친구 만나가지고, 그래, 다른 친구 만나가지고 이제 좋은 그거 하자. <laughs> 합이 안 좋아, 합이. 아, 이게 아쉽네. 롱리가 서폿 유저가 아닌 것 같은데, 아닌가?